안녕하세요. 가평군 파크골프협회 강사 장기원입니다. 아, 오늘은 가평 대성리에 있는 가평 파크골프장 A, B, C, D 사 개 코스가 있는데 그 중에 D 코스 일 번 홀에서부터 홀의 특성을 살피고 또 라운딩을 해가면서 공략 방법이라든가 또는 장애물에 그 봉착됐을 때 탈출 방법, 또 여러 가지 제약된 사항이 놓였을 때 그것을 돌파해 나가는 그런 요령을 시연해 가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제일 먼저 상황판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D 코스 일 번 홀, 파는 사 타이고 거리는 육십육 미터가 되겠습니다. 에, 여기가 티잉 그라운드인데 티잉 그라운드에서 샷을 해서 에, 직선형으로 에, 그린에 있는 홀컵에 에, 공을 커빙시키는 방법으로 진행이 되겠습니다. 에, 이 그림상으로는 에, 직선으로만 표시가 되어 있고 노면에 대해서는 표시가 안 되어 있는데, 에, 이 홀의 그 어려운 점은 중간중간이 에, 배수로와 또 높낮은 그런 언덕 또 수목 이런 것이 가운데 있어 가지고 장애를 많이 받는 그런 홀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티잉 그라운드에서 티샷을 하면서 진행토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여기 이 사각의 푸른색 판이 이것을 티잉 그라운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티잉 그라운드 옆에는 티마크, 에, 티마크 두 개가 설치가 되어 있고, 에, 가운데는 이렇게 고무티, 티가 에, 놓여져 있습니다. 자, 이제 티샷을 할 때는 이렇게 고무티 위에 공을 올려놓고 샷을 하게 되는데, 샷을 하기 전에 먼저 이 티잉 그라운드에 올라서서 저 전방에 칠십 미터 가까이 되는 전방에 깃발이 꽂혀 있죠. 거기가 홀컵입니다. 그 홀컵에 이 공을 넣기 위해서 샷을 하게 되는데 우선 전방을 살펴봐야 되겠습니다. 아까 이 상황판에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언덕이라든가 또는 그 배수로 또 나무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이러한 장애물들을 어느 방향으로 쳐주어야 목표한 방향에 장애를 받지 않고 잘 나가서 적은 타수로 이제 컵인을 시켜야 되는 경기가 되니까 상황을 먼저 파악한 다음에 스탠스를 잡는데, 스탠스를 잡는 방법은 왼 발은 어깨 넓이로 벌리, 벌린 상태에서 클럽을 잡은 뒤에 이렇게 어드레스를 합니다. 어드레스를 한 후에 에, 이 거리가 육십 미터가 넘기 때문에 에, 백스윙은 사분의 삼 스윙으로 하면 되겠습니다. 어, 티샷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이제 두 번째 샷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이 샷을 할 때도 이 몸의 정렬이 목표 방향의 일직선상으로 유지를 해서 어드레스를 하고, 이때는 무릎을 약간 구부린 상태에서 클럽은 자연스럽게 앞으로 놓고 백스윙을 해서 팔로우스루까지 끝나는 티샷이 되겠습니다. 두 번째 샷을 해보겠습니다.
Good.
네, 아주 잘 나갔습니다. 자, 이제 샷이 두 개의 공을 샷을 하고 이제 공 있는 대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제 전철이 지나가기 때문에 또 소음이 들리네요.
예, 티잉 그라운드에서 설명을 했다시피 이렇게 이제 샷한 이후에 평탄한 지역에서 오다가 이렇게 언덕이 또 큼지막한 언덕이 있고 또 이 언덕 위에는 이런 그 수목이 있습니다. 샷을 한 공이 이 언덕에 맞고 튀어서 나무에 맞고 이 망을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이러한 나무를 맞지 않고 이 둔덕도 스무스하게 뛰어넘어갈 수 있는 그런 기술적인 샷이 필요한 지역이 바로 이 지역입니다. 여기가 이제 예, 배수로가 이렇게 나 있습니다. 예, 배수로가 나 있는데 예, 여기도 이게 티잉 그라운드에서 이 지점까지는 한 절반 정도의 거리이기 때문에 절반 정도의 거리라면은 약 한 삼십오 미터에서 사십 미터 거리인데, 예, 여기에 비가 오면 물이 고여 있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샷을 한 공이 에, 낙하 지점이 이쯤에 떨어져 가지고 튀어서 이 물을 건너 뛰어서 넘어가야 목표했던 먼 거리로 지나가지, 에, 여기서 그대로 일로 떨어지면 바로 물에 퐁당 빠지게 되는 그런 에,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. 자, 이제 티샷을 한 공이 에, 깃대를 향해서 공이 에, 날라왔는데 안착된 것을 보면 이렇게 에, 예비 홀컵 뚜껑 위에 공이 안착을 했습니다. 예, 이럴 때는 그 좌측이든 우측이든 클럽 헤드, 헤드, 요 클럽 헤드입니다. 이 클럽이 아니라 헤드 두 개만큼 예, 우측으로 놓든가 아니면 좌측으로 헤드 두 개만큼 이렇게 공을 놓고 샷을 할 수가 있습니다. 홍길동 이 타째가 되겠습니다. 이렇게 동반자가 알아들을 수 있게끔 이야기를 하고 샷을 합니다. 네, 홀컵 가까이 안착을 했네요. 첫 번째 친 예, 장기원 공이 이제 이 지점에 안착을 했는데, 지금 두 번째 친 예, 홍길동 공이 여기서 이렇게 방향을 봤을 때 먼저 친 공이 바로 깃대 부근에 안착을 했는데, 여기는 불과 한 십오 미터에서 이십 미터 미만이기 때문에 마크를 요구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 공 소유자가 노란 공 소유자에게 마크 해주세요 이렇게 요구를 하면 가서 마크를 하게 되겠습니다. 장기원 이 타 되겠습니다. 이제 이 예, 홍길동 공은 예, 마크 요구에 의해서 일로 옮겼다가 다시 원위치를 해놨습니다. 자, 장기원 삼 타가 되겠습니다. 자, 장기원 삼 타에 홀아웃 하였습니다. 이렇게 하고 공을 집으면 되겠습니다. 다음 홍길동 경기자 삼 타째가 되겠습니다. 자, 홍길동도 삼 타에 홀아웃 하였습니다. 이렇게 이야기하고 공을 집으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에, 홍길동과 장기원 두 사람 모두가 에, 삼 타에 일 번 홀을 홀아웃을 하였습니다. 에, 수고 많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